안녕하세요, 설록입니다. 오늘은 투자자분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소액 수익형 부동산으로 각광받고 있는 지식산업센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평택하면 수도권 최남단에 위치한 도시로 평택항 환항해권 거점 항만으로 개발, 미군기지 이전, 삼성전자 반도체 라인 대규모 투자, 고덕신도시 조성, 송탄 브레인시티 개발, 엘지 산업단지 확장 등 각종 개발 호재로 주변 땅값도 많이 오르고 인구 유입도 빠르게 늘어나면서 무한한 잠재력을 지닌 대도시로 발돋움하고 있는 중입니다. 평택 부동산 시장은 특히 삼성의 대규모 투자에 힘입어 미래 가치가 높은 곳으로 평가받으며 실수요자 및 투자자분들까지도 높은 관심을 받고 있는 도시입니다. 현재 삼성과 가까운 송탄 일반 산업단지 주변으로는 대규모로 브레인시티 개발 택지 조성 현장이 있는데 앞으로 이곳으로도 미래 첨단 업종들이 많이 들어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은 브레인시티 바로 옆 송탄 일반 산업단지 안에 있는 요지에 새로 지식산업센터를 분양하고 있는 현장이 있는데 바로 부성타워 지식산업센터입니다. 고덕신도시 삼성 반도체 현장에서도 가까이에 있고 일번 국도상에서도 가까이에 있어 입지적으로 뛰어나며 또한 현재 대규모로 개발되고 있는 송탄 브레인시티와 맞닿아 있다는 점입니다. 송탄 브레인시티에는 지식산업센터가 들어가 있는 업무 지원시설 용지가 아직 계획 없어 희소가치가 뛰어나며 일반 산업단지 안에 들어서는 지식산업센터라 오폐수 처리 가능한 업종도 입주가 할 수 있어 투자가치가 높은 지식산업센터라고 하는 점입니다. 부성타워 지식산업센터 사업 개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지면적 삼천오백 평, 건축규모 지하 일 층, 지상 십사 층이며 지하 일 층에는 근생 칠 호, 지산 삼십이 호, 지상 일 층에는 근생 칠 호, 지산 삼십일 호로 구성되어 있으며 지상 이 층에서 지상 십사 층은 지식산업 육백이십팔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지상 사 층까지는 드라이브인 주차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입지적 장점 살펴보겠습니다. 송탄 일반 산업단지 안에 들어서게 될 부성타워는 주변이 브레인시티로 대규모로 개발 중이고 산업단지 내 기업체 밀집지역으로 법인기업 및 일반 소규모 사업체들도 임대 수요와 꾸준할 것으로 보여지는 입지에 위치하고 있어 안정적인 임대 수입이 가능한 지리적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주변 교통환경도 좋아 에스알티 및 일 호선 지제역이 가까이에 있고 일 번 국도와도 가까이에 접하고 있어 일반 교통 여건도 좋은 편이며, 차량을 이용하면 평택 제천 고속화도로와 연결된 송탄 아이씨와도 가까워 수도권 및 전국 이동도 편리한 교통환경을 지니고 있습니다. 평택 일반 산업단지 브레인시티 개발 사업에 대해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브레인시티 개발 사업은 일 단계, 이 단계 구간으로 나누어 개발되고 있는 경기도에서는 가장 규모가 큰 일반 산업단지라고 보면 됩니다. 부지 면적이 백사십육만 평으로 이천십구 년 시월부터 부지 조성공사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일 단계 구간이 완료될 예정이고 이 단계 구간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까지 완공될 예정입니다. 여기에는 산업시설용지, 지원시설용지, 주거용지 등이 들어설, 들어설 예정으로 미래 산업단지가 들어서게 되면 십만 명의 고용 창출 효과가 기대되고 있는 대형 개발 사업입니다. 바로 브레인시티 바로 옆에 있는 입지에 부성타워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서게 됩니다. 지식산업센터 처음 접해보시는 분들은 생소하겠지만 요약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동일 건축물의 제조업, 지식산업 및 정보통신산업을 영위하는 자의 지원시설이 복합적으로 입주할 수 있는 다층형 집합 건축물로서 여섯 개 이상의 공장이 입주할 수 있는 건축물을 말합니다. 지식산업센터에 입주할 수 있는 시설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조업, 지식기반산업, 정보통신산업, 그 밖의 특정 산업의 집단화와 지역경제의 발전을 위하여 산업단지 관리기관 또는 시장, 군수, 구청장이 인정하는 사업을 운영하기 위한 시설과 그 밖에 입주업체의 생산활동을 지원하기 위한 시설로서 금융, 보험, 보험업시설, 기숙사, 근린생활시설 등의 시설입니다. 요즘 들어서 지식산업센터는 제조형, 아파트형 공장에서 복합 오피스화 형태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대형화, 복합화, 직주 근접화로 다양한 수요 특성을 고려한 첨단 지식산업센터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바로 부성타워는 원스톱 드라이브인 시스템, 분리형 복합시설로 새로운 첨단 비즈니스 모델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요즘 지식산업센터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투자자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프리미엄도 계속 오름세에 있습니다. 요즘 입지가 뛰어나고 주변에 배후 산업단지와 일자리가 많은 곳은 최초 분양가 대비 매매가가 상승 중에 있습니다. 서울 성수동 A 지식산업센터는 분양가 대비 오십오 퍼센트 상승하였으며 문정동 지식산업센터는 분양가 대비 백 퍼센트 상승 중이며 매매 물건이 품귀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판교 지식산업센터도 육십 점 구 퍼센트 상승률을 보이고 있어 분양가 팔백칠십만 원 하던 호실이 평당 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중에 있습니다. 일자리가 풍부한 입지적 장점을 갖추고 있는 지역들입니다. 마찬가지로 평택 지역도 일 년에 새로 유입해 들어오는 인구가 오만 명 수준으로 주변 충청도 및 경기 수도권 지역에서 일자리가 풍족한 평택 지역으로 고급 인력들이 계속 유입해 들어오고 있습니다. 주변에 삼성 반도체 단지, 엘지 산업단지 등 열다섯 개 산업단지가 포진되어 있어 입지가 뛰어난 부성타워는 투자 가치가 그만큼 뛰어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부성타워 투자의 핵심이 되는 프리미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평택, 제천, 평택, 파주, 경부고속도로 라인으로 뻗어나는 트리플 라인업을 지니고 있다는 점과, 두 번째로 전층 육 미터 층고이며 옥상 정원과 휴게형 조경 공간을 조성한다는 점과, 세 번째로 원스톱 드라이브인 시스템과 제조와 업무를 분리한 분리형 복합 설계를 했다는 점, 네 번째로 삼성 반도체 브레인시티를 비롯한 풍부한 사업체 수요를 지니고 있다는 점, 다섯 번째로 분양가가 주변에 비해 비교적 저렴한 육백육십만 원대부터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또한 지식산업센터 분양에서의 혜택인 다양한 세제 혜택과 금융융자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부성타워 특장점 중 원스톱 드라이브인 시스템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제조업종 특화 시스템인 드라이브인 주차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드라이브인 시스템은 차량이 해당 호실 앞까지 진입이 될 수 있게 설계된 시스템으로 인력, 비용 절감까지 볼 수 있는 제조업에 특화된 원스톱 비즈니스 시스템 설계로 물류 하역이 많은 제조업, 도소매업, 물류업종 기업이 선호도가 높으며 화물 차량의 이동 동선을 고려한 설계로 높은 층고와 넓은 램프폭으로 이동이 용이하게 설계되었습니다. 부성타워 지식산업센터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door to door 드라이브, 드라이브인 시스템 채택입니다. 지식산업센터 각종 세제 혜택 살펴보겠습니다. 지식산업센터는 각종 정부 지원 세제 혜택도 다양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지식산업센터를 임대사업 목적으로 구입하실 경우에는 주택에 미포함되며 부가세 환급도 받을 수 있고 백 퍼센트 업무용 기업 대상 임대가 가능하며 장기 임대가 일반적인 관례로 평균 오 년 이상이라고 보면 됩니다.
임대료는 기업회계 처리 가능합니다. 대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가능하며 분양권 전매 제한 없이 허용됩니다. 법인이 분양받아 입주할 경우에는 각종 세제 혜택이 더 다양한데 취득세 이 점 삼 퍼센트로 오십 퍼센트 감액되고 재산세 기존 업무용 오피스와 오피스텔에 비하여 육십이 점 오 퍼센트 수준으로 삼십칠 점 오 퍼센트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법인은 구십 퍼센트까지 대출 가능합니다. 또한 수도권 과밀 억제권에 의해서 평택으로 본점 이전, 이전 시 사 년간 법인세 백 퍼센트 감면 후 이 년간 오십 퍼센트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식산업센터는 입주업종 확대와 지원시설 입주업종 자격 제한을 완화하여 지식산업센터 활용도 증대 및 수요자 범위 확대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기존 지식산업 이십 종에서 이십칠 종으로 확대하였는데 광고 대행업, 전문과학 및 기술 서비스업, 보안 시스템 서비스업, 콜센터 및 텔레마케팅 서비스업, 온라인 교육학원 등 일곱 개 업종을 추가 허용하였으며 지원시설 입주 업종도 확대하였습니다. 또한 지식산업센터를 분양받은 수요자는 임대사업, 임대사업도 가능합니다. 부성타워 지식산업센터 건축 단면도 및 각 층별 평면도 살펴보겠습니다. 부성타워는 지하 일 층, 지상 십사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하 일 층에는 근생 칠 호, 지산 삼십이 호, 지상 일 층에는 근생 칠 호, 지산 삼십일 호로 구성되어 있으며 지상 이 층에서 지상 십사 층은 지식산업 육백이십팔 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부성타워 지상 이 층에서 지상 사 층 평면도입니다. 드라이브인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지하 일 층 평면도 보시면 근생 칠 호, 지산 삼십이 호로 구성되어 있으며 지상 일 층에는 근생 칠 호, 지산 삼십일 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상 이 층 평면도 보시고 계십니다. 지상 사 층까지는 드라이브인 시스템입니다. 지상 일 층에서 사 층 복층 설계 적용 시에는 공간 효율성이 뛰어난 내부 유니트를 보시고 계십니다. 부성타워 지상 오 층 살펴보자면 지상 오 층에는 옥상 정원과 쉼터가 조성될 예정입니다. 또한 피트니스 센터도 오 층에 마련될 예정입니다. 지상 육 층에서 지상 십사 층 살펴보자면 모두 섹션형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지상 십사 층 평면도입니다. 전용 평수가 조금 넓은 호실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부성타워 지식산업센터 세부 투자정보 살펴보겠습니다. 계약금은 십 퍼센트이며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잔금은 개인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대출 가능하며 기업은 구십 퍼센트 대출 가능합니다. 임대료는 칠 평 기준 육만 원 선입니다. 지식산업센터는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십사 층이며 분양 면적은 이십일 점 구에서 오십삼 평 나오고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십 점 구에서 이십육 점 오 평 나오고 있습니다. 평당가는 육백칠십구만 원에서 칠백만 원대이며 호실별 분양가는 전화나 문자 주시면 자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실투자금 이천에서 삼천만 원대로 자금 사정에 따라 일 개 호실 또는 여러 개 호실 투자 가능합니다. 법인 기업의 경우 분양받아 직접 입주하면 각종 세제 혜택 효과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부성타워 홍보관으로 가보겠습니다. 부성타워 모델하우스는 수지 동천역에 있어 신분당선 전철 이용하면 쉽게 이용 가능하며 차량으로도 분당 판교에서 가까워 쉽게 갈 수 있습니다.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십사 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지하 일 층은 근생과 지식산업센터로 구성되어 있으며 지상 일 층 또한 근생 칠 호실, 지식산업 삼십일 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상 이 층에서 지상 십사 층까지는 모두 지식산업센터로 구성되어 있으며 드라이브인 시스템은 지상 사 층까지 설계되어 있습니다. 지상 오 층에서 십사 층은 특화 설계로 업무용 섹션 오피스 지식산업센터로 짜여져 있습니다. 부성타워 상층부 호실의 경우 섹션형 오피스 상품 구성으로 투자자 및 실, 실수요자의 자금 여력 및 필요 면적 감안하여 탄력적인 호실 선택 가능합니다. 부성타워 단층형 유니트 보시고 계십니다. 단층형은 층고가 높아 시원스럽게 공간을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복층형 설계 사용 시 홍보관 유니트 살펴보겠습니다. 전용 면적 전체를 실사용 공간으로 전환해 면적 손실 최소화할 수 있으며 층고 육 미터 공간을 복층형 설계로 사용 시 공간 효율성 상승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복층 이 층에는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할 수 있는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평택 부성타워 지식산업센터는 소액 투자로도 가능한 수익형 부동산입니다. 이천에서 삼천만 원대 투자하여 이천이십삼 년 건물 완공 시에 나머지 잔금 이천에서 삼천만 원대 투자하면 그때부터 임대료 수익이 들어오는 수익형 부동산입니다. 법인인 경우 직접 투자하여 실입주하여도 됩니다. 잔금 치르기 전이라도 프리미엄이 올라 팔겠다고 내놓으면 시세차익 보고 처분할 수도 있는 전매가 가능한 분양권입니다. 주변이 대규모로 개발되고 있는 브레인시티 바로 인접입니다. 현재 분양 계약 가능합니다. 부성타워 지식산업센터 자세한 상담은 전화나 문자로 주세요. 모델하우스 직접 방문 시에는 홍보관에서 팀장 이지연님이나 본부장 박영아님을 찾아주세요. 자세한 브리핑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설록 유튜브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